단독주택 건축 과정, 터파기부터 건물 준공까지 1편 펜스 건축허가 표지판. 토지관할 시청에서 건축 허가가 나오면 펜스를 설치합니다. 펜스 설치는 공사할 땅의 경계를 확인하고 소음, 먼지 차단, 공사 자재의 위험을 예방합니다. 건축허가 표지판을 부착합니다. 보통 펜스에 부착하는데요. 건축 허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허가번호, 대지 위치, 공사기간, 건축주, 설계자, 감리자, 시공자 등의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건축의 면적, 연면적, 용도, 층수, 그리고 허가를 내준 관할시청의 허가과 담당자, 도로관리사업소 담당자, 환경지도과 담당자 전화번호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할 경우 출입국 관리법에 따른 체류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다음 편에는 터파기, 자갈깔기, 버링 콘크리트 공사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